네가 있어 좋다, 사랑해서 좋다.
와, 드레이븐 진짜 뭐 몇 년 만에 하는 것 같은데? 옛날에는 연습한다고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좀 걱정되긴 하네. 얘도 정수 가야겠죠? 마나 존나 딸리니까.
고통을 맛보여주지.
숙련도 이슈가 있을 수 있으니 여러분들 좀 이해 좀 부탁드리고.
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.
쓰레기 같은 놈.
누구야?
정수월식 징수 갈라고.
쓰레기 같은 놈.
질투들 마시고 난 이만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드레이븐은 빠꾸가 없어야지, 알지? 무서워서 나가지 못하겠네.
난 너무 잘하잖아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잘 못하는 드레이븐 좀 했잖아. 좀 봐줘요, 형. 응?
쓰레기 같은 놈.
들리나? 여기 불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지. 그냥 오면 잡아, 오면 형. 와, 근데 드레이븐 진짜 너무 힘들다. 너무 어려운데, 여러분들?
한결났군.
도망가봐.
아, 이거 말파 형이 또 올라나? 아, 걱정되네. 아, 까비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플레이 쓰지 말고 그냥 죽을걸. 이게 드레이븐인데. 아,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이스. 달아요, 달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달아요, 달아요. 말파가 초반에 봐줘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, 형.
움직일 거면 이 정도는 돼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와, 그냥 한 대씩 톡톡 치는 게 그냥 사기인데? 어차피 나 월식이라서 흡혈도 야무지잖아.
더블 킬.
갈 준비하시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최고야.
와, 존나 세다 진짜.
날 시간을 주게.
아, 나 드레이븐 진짜 거의 몇 년 만인데 이거 드레이븐 하는 거 본 사람 없을걸 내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죠 여러분들?
드레이븐님은 퇴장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, 지금 갱플이 맞은 건가?
모르는 내가 너무 많아.
화약 맛 좀 봐라.
완벽한 나야.
한명이다.
어? 아 뭐야, 왜 안 끝나 이거? 와, 한 번 뺐다가 가면은 이게 잡은 거. 말파 올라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움직일 거면 이 정도는 돼야지.
나이스. 그래도 포블 먹었어요. 궁쿨도 빠르네.
기분 최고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nice. Yummy.
도끼는 챙겼고 재물은 뭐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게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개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씨. 야, 근데 방금 저거 뭐야, 진짜 그 뭐야, 제드딜 뭐냐 방금? 제드딜 쌉소름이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보는 데가 너무 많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드레이븐 좀 잘해줬으면 좋겠다. 좀 재밌긴 한데? 어려워서 문제지.
완벽하다면 또 나지. 움직일 거면 이 정도는 돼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! 아, 방금 딜 보신 분?
난 이만.
와, 싼다, 딜. 와, 존나 세.
기분 최고야.
아, 진짜 존나 뽕맛 지리긴 한다, 진짜로, 여러분들. 뽕맛 싸보지긴 한다. 아, 그리고 템도 개빨리 나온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편할 시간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! 아, 저 방금 한 대 맞은 딜이야? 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딜뽕 싸보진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누가 먼저 죽고
삽질이긴 하고요.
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요.
더블 킬.
완벽.
남
와우! 당황하는 거 보소? 아, 근데 딜뽕맛 싸보지긴 한다, 여러분들. 진짜로. 야무졌다, 이번 판.
승리.
아, 근데 드레이븐 너무 어려워, 진짜로. 그래도 1등을 차지했구만. 야무졌다. 아, 이것도 일명이네. 그래도 나름 top에서 잘했는데.